아니, 릭샤 탔는데 지금 여기 보이세요? 움직일 생각을 안 해요. 음, 먼지. 움직일 생각을 안 해서 제가 옐로우선 그 메트로까지 가자고 했거든요. 근데 나는 forty, forty를 이야기했어요. Forty. 어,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도 안 돼요. 그래서 forty를 이야기했는데 이 사람이 어떤 기사하고 막 이야기를 하는데 나한테 기사가, 다른 기사가 물어보는 거예요. 얼마에 가기로 했냐. 그래서 내가 forty 그랬죠. 근데 이 사람이 오해한 거지. 사백를 이야기했다. 나는 오 forty를 이야기했는데, 그래서 그냥 forty 주고 중간에 내렸어요. 예, 여기 트래픽은 갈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여기 사백오십 미터 정도 남았거든요. 음, 먼지 먼지. 그래서 그냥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릭샤 기사들 진짜 영어 못한 척 해놓고 도착해서 말 바꿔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고 가야 돼요. 저는 정확하게 했는데도 사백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forty만 주고 내렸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죠. 응, 어처구니가 없어. 인도의 실상. 여기는 이제 문고리, 변기 뭐 이런 거를 판매하는 골목인가 봐요. 굉장히 많네요. 뭐 중고도 있네. 철물점. 일단 메트로까지 쭉 걸어갈게요. 악셔드햄 갔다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나왔습니다. 어, 너무 힘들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십사억 인구가 왜 십사억 인구인지 알 것 같아요. 저 안경도 부서졌어요. 인도 오면 좋은 거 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아, 머리가 아파요. 지금 K, 케이에프씨 들어왔거든요. 여기서 햄버거 하나 먹고 가려고요. 아, 아, 최악이네, 오늘 최악. 진짜 힘들어요. 지금 땀, 땀이 범벅됐어요. 오늘 비행기 타면은 푹 자겠는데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좀 아쉽네요. 어, 좀 시간이 좀 하루 정도 더 있었으면 악사했는데 좀 보고 싶었는데, 와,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 몰랐어요. 헤이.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더워 미칠 것 같아요. 에어컨을 틀어줘도 더운 거, 이거 뭐지? 아, 너무 진짜 마지막 날 이렇게 힘들 줄 몰랐네요. 델리가 유독 힘든 것 같긴 해요. 시간이 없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려고 하니까 아, 시간이 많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아쉬워요. 나중에 다시 인도로 오게 되면 여기는 꼭 다시 보도록 할게요. 악사르 햄은 카메라하고 핸드폰을 들고 갈 수가 없어요. 이게 다 맡겨야 되거든요, 콜랑룸에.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도저히 어, 맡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더, 다시 돌아왔네요. 일단 파르간지로 가서 어, 가방 찾고, 그리고 좀 기념품 좀 사야 될 것 같아서 좀 기념품 좀 사고, 그렇게 이제 공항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파르간지 왔습니다. 정신이 없었네요. 파르간지 Road?
यही है।
네, Main Bazaar Road. 아, 오케이, thank you. 여기는 알케이 아스람 지하철역 근처인데요.
여기도 이제 시장이 형성되어 있네요. 파하르간지 쪽으로 걸어가지고 걸어가고 있거든요. 이 파하르간지가 그 아니고 메인 바자르 로드라고, 그게 파하르간지라고 여행자 거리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메인 바자르 로드. 여러 사람들이 이제 파하르간 <laughs> Hi, 에이, <laughs> bye bye. 이제 어, 어디까지 했죠? <laughs> 이제 아, 유튜브에서 어, 여행자 거리를 파하르간지라고 불, 불러서 이 road가 이제 거의 파하르간지가 돼버린 것 같아요. 원래 이름은 메인 바자르 로드. 그 옆에 골목이 이 파하르간지입니다. 일단 여러 사람들이 호응을 해주고 있어. 그러니까 인도는 심심하지가 않는 게 이렇게 길거리 걷고 있으면 계속 뭔 일이 생겨요. 그게, 그게 어쩔 때는 스트레스 받거든요. 막 더운데 막 옆에서 말 걸고 그러면 스트레스 받는데 나름 또 재미, 재밌어요. 어, 심심하지 않잖아요. 어. 음, 먼지. 유리, 유리 만드는 공장인가 봐. 자, 유리를 가는데 유리 가루들이. 아, 내가 아까 여기서 저 음료수 사 먹었거든요. 저기, 저기 음료수가 되게 맛있더라고요. 어, 이제 이쪽으로 걸어가면 그 스마일인 쪽으로 걸어가는 겁니다. 어, 정신없어. 저녁에는 진짜 정신없어요. 어, 빵빵거리지 마. 뒤쪽에도 카메라가 있었으면 좋겠네. 오, 빨리 가자, 아저씨야. 와, 이제 좀 비누 히말리아 제품 좀 사고 이제 공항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까 히말리아 제품 파는데 명함 받았어요. 이제 그쪽으로 가서 좀 비누하고 립밤하고 좀 선물을 사야 될 것 같아요. 또 인도까지 왔는데 빈손으로 가기에는 섭섭하겠죠? 머리가 아파요 지금. 머리가 지끈지끈해요. 어, 삼 일 전부터 그랬거든요. 툭툭만 타면 이게 승차감이 엄청 안 좋아요. 툭툭 오래 타면 막 머리가 깨질 것 같거든요. 이 덜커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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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툭툭을 거의 안 탔어요. 뭐 가까운 거리만 탔지만 아까 케이에프씨에서 햄버거하고 콜라하고 감자튀김하고 먹었는, 먹었는데 배가 불러서 다른 걸 못 먹겠네. 인도 사람들도 여기 사고 많이 당한대요. 오토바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행 오면 막 밀고 오거든요. 아, 여기는 봐봐요. 곳곳에 사원들이 있어요. 이쪽이 과일 파는 상인들도 있고 좀 유명한 음식점이 여기 다 몰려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좀 유명하다고 하는 음식점들이. 저도 첫날 여기서 저녁을 먹었거든요. 미니사가 미니사가. 뒤에서 빵빵거리니까 계속 뒤를 돌아보게, 돌아보게 돼요. 이렇게 복잡한 거 싫으신 분들은 낮에 오세요. 낮에는 조금 더 한가하거든요. 이 밤 되면 여기가 장난 아니에요. 아까 마늘 파신 분 아직도 팔고 있어요.
चाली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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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चालीलो।
잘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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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리로가 뭐지? 와, 아저씨 알아서 다 팔았네. 이쪽이 이제 식당가들이 다 모여 있거든요. 레스토랑들이, 루프탑 식당들이 다 모여 있어요. 에베레스트도 저기 보이죠? 에베레스트 카페라고 있고, 여기가 약간 원형처럼 돼 있거든요. 이쪽으로 가도 되고 이쪽으로 가도 되는데 한가한 데로 가야겠다. 이쪽이 좀 한가해. 근데 인도에 막상 살 게 없어요. 이렇게 돌, 둘러봐도 마땅히 딱히 살 게 없어. 에, 바이바이. 저렇게 인사를 해줍니다.
자, 여기가 이제 파하르간지 여행자 거리. 저기 위에 이제 rooftop들이 다 식당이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데 가면 됩니다. 여기는 카레도 다 맛있더라고. 이제 히말라야 제품을 사서 나빈 가게로 가야 됩니다. 여기에 근처에 있었는데 아침에 약속을 했으니까 여기로 가야죠. 여기였던 것 같긴 한데 어딘지 모르겠네. Korea, Korea. 에나, no 에나.
Yes. Same shop.
생콩?
Yeah, you looking?
아, 아닌 것 같은데?
Yeah, looking all Himalaya, Biotech.
아, 아, sorry.
What do you want?
Sorry, sorry. 여기가 아닌 것 같아요. No, no.
This card.
어. 아, 여기야? 아, 문 닫았어? Close? 아, 오케이, 오케이. Today leave Korea. 아, 아쉽네요.
If there is a six o'clock.
아, bye bye.
Bye.
문 닫았다고 합니다. 그냥 여기서 사야 될 것 같아요. Medical 여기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사람도 많네.